오공아, 너가 제일 형이지?
네, 제가 제일 형이죠.
팔계랑 오정이 중 누가 형이었지?
글쎄요. 뭐 어떻게 한번 정해볼까요?
음,
아무래도 형을 하려면 형다워야겠죠? 배울 점도 많아야겠고 사람도 다룰 줄 알아야겠죠? 백 명 정도는.
그래? 백 명? 백이라.
그래서 제가 형이 됐습니다. 어떻게 가능했냐고요? 제 피부가 좀 더 하얘서? 사실 원래는 제가 사오정보다 피부가 어두웠거든요. 비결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몽세라 미백크림. 오공이 형이랑 삼장법사님을 속이기 위해서 티 안 나게 바를 필요가 있었죠. 이게 워터 드랍 타입이라고 하는데요. 바르게 되면 물방울이 보시면은 몽글몽글 생기고 있어요. 제가 지금 한 손만 바르고 있거든요. 이따가 지금 제 오른손이랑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확연히 다른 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다. 어떠십니까? 자, 이렇게 주먹으로 쥐면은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을 텐데 확연히 티가 나죠. before와 애프터. 이쪽 손이 미백크림을 바른 손, 이쪽 손은 바르지 않은 손입니다. 자, 보세요. 미백 기능과 수분감을 한 번에 몽세라 미백크림.
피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상품에 대해 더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앱을 다운받아 저 후이메이메이에게 상담받으세요.